먼저 세계 최고의 명문으로 꼽히는 이곳에서 여러분들의 졸업식에 참석하게 되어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사실 저는 대학을 졸업하지 못했습니다. 태어나서 대학교 졸업식을 이렇게 가까이서 보는 것은 처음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제 인생의 세 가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게 전부입니다. 딱 세 가지 이야기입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인생의 점들의 연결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전 리드 대학에 입학한 지 육 개월 만에 자퇴를 했습니다. 그래도 십팔 개월 정도는 도강을 하다가 정말로 그만뒀습니다. 왜 자퇴했을까요? 이야기는 제가 태어나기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저의 생모는 대학원생인 젊은 미혼모였습니다. 그래서 저를 입양 보내기로 결심했던 거죠. 그녀는 저의 미래를 위해 대학을 나온 양부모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태어나자마자 변호사 가정에 입양되기로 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태어나던 마지막 순간에 그들은 여자아이를 입양하기로 마음을 바꿨습니다. 대기자 명단에 있던 부모님은 한밤중에 이런 전화를 받게 됩니다. 예정에 없던 사내 아이가 태어났는데 혹시 입양하시겠습니까? 부모님은 대답했죠. 네, 물론이죠. 생모는 나중에 어머니가 대학 졸업자가 아니고 아버지는 고등학교도 졸업하지 못했다는 것을 알고는 입양 동의서에 서명을 거부했습니다. 몇 달 후에 부모님이 저를 대학까지 가르치겠다고 약속을 한 다음에야 생모는 입양에 동의했습니다. 이것이 제 인생의 시작이었습니다. 십칠 년 후 저는 대학에 입학했습니다. 그러나 저는 순진하게도 스탠포드만큼이나 비싼 대학을 선택했습니다. 노동자 계층이었던 부모님이 애써 모아둔 돈이 모두 제 학비로 들어갔습니다. 육 개월 후 대학 생활은 그만한 가치가 없어 보였습니다. 내가 인생에서 무엇을 원하는지 또 대학이 그것에 얼마나 도움이 될지는 알 수가 없었습니다. 게다가 양부모님이 평생 모으신 재산을 쏟아붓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일이 잘 될 거라고 믿고 자퇴를 결심했습니다. 당시에는 두려웠지만 돌이켜보면 제 인생에서 가장 잘한 결정 중에 하나였습니다. 자퇴 후에는 관심 없던 필수 과목들을 그만두고 더 흥미있어 보이는 강의를 듣기 시작했습니다. 기숙사에 머물 수 없었기 때문에 친구 집 마룻바닥에서 자기도 했고 오 센트짜리 콜라병을 팔아서 끼니를 태우, 때우기도 했습니다. 매주 일요일 밤이면 모처럼 제대로 된 음식을 먹기 위해서 칠 마일을 걸어 하리크리슈나 사원의 예배에 참석하기도 했습니다. 정말 맛있었습니다. 순전히 호기심과 직감만을 믿고 저지른 일들이 훗날 정말 값진 경험이 되었습니다. 예를 하나 들어드리죠. 리드 대학은 당시 미국 최고의 서체 교육을 제공했던 것 같습니다. 학교 곳곳에 붙어있는 포스터와 서랍에 붙어있는 상표들, 상표들, 손으로 아름답게 그린 서체는 예술이었습니다.
자퇴를 하여서 정규 과목을 들을 필요가 없었으므로 저는 서체 수업을 들었습니다. 그때 저는 세리프와 산세리프체를, 다른 글씨의 조합 사이의 그 여백의 다양함을, 활자 레이아웃을 훌륭하게 만드는 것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그것은 과학적인 방식으로는 도저히 표현해낼 수 없는 아름답고 유서 깊고 예술적으로 미묘한 것이어서 저는 매료되고 말았습니다. 사실 이때만 해도 이것이 제 인생에 어떤 도움이 될지 상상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십 년 후에 우리가 첫 번째 매킨토시를 구상할 때 그것들은 나에게 되살아나왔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설계한 그것을 모두 맥, 매킨토시에 집어넣었습니다. 그것은 아름다운 서체를 가진 최초의 컴퓨터였습니다. 만약 제가 서체 수업을 듣지 않았다면 매킨토시의 복수 서체 기능이나 자동 자간 맞춤 기능은 없었을 것이고 맥을 복제한 윈도우도 그런 기능이 없었을 것이고 결국 개인용 컴퓨터에는 이런 기능이 실리지 못했을 것입니다. 만약 대학을 중퇴하지 않았다면 서체 수업을 듣지 못했을 것이고 피씨에는 지금과 같은 뛰어난 서체가 없었을 것입니다. 물론 제가 대학에 있을 때는 미래를 내다보고 점들을 연결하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십 년 후에 뒤돌아보니 그것은 매우 분명했습니다. 달리 말하면 지금 여러분들은 미래의 점들을 연결할 수 없습니다. 단지 현재와 과거만을 연관지어 볼 수 있을 뿐이죠. 그러므로 여러분은 현재와 미래가 어떻게든 연결된다는 걸 믿어야 합니다. 배짱, 운명, 인생, 카르마 등 그 무엇이든 믿음을 가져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현재가 미래로 연결된다는 믿음이 여러분이 가슴을 따라 살아갈 자신감을 줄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험한 길이라 하더라도 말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인생의 모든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사랑과 상실에 관한 것입니다. 저는 운 좋게도 인생에서 정말 하고 싶은 일을 일찍 발견했습니다. 스티브 워즈, 워즈니악과 제가 부모님 차고에서 애플을 시작한 것은 제가 스무 살 때의 일입니다. 차고에서 우리 둘이 시작한 애플은 열심히 일한 덕분에 십 년 후에 사천 명이 넘는 종업원이 있는 이십억 달러짜리 기업이 되었습니다. 바로 그 일 년 전에 우리는 최고의 작품 매킨토시를 출시했고 저는 막 삼십 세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해고당했습니다. 어떻게 자기가 만든 회사에서 해고당할 수 있을까요? 애플이 정, 점점 성장하면서 저는 저와 함께 회사를 경영할 유능한 경영자를 데려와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처음 일 년은 잘 돌아갔습니다. 그러나 장래를 보는 우리의 비전이 서로 어긋나기 시작했고 결국 우리 둘 사이에도 틀, 둘 사이도 틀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럴 때 이사회는 그의 편을 들었고 저는 삼십 세에 퇴출되었습니다. 아주 공개적으로 말이죠.
저는 삶의 초점을 모두 잃어버렸고 참담한 심정이었습니다. 저는 정말 몇 개월 동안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선배 벤처 세대의 명예를 실추시킨 것 같은 느낌이 들었고 제게 넘겨진 바톤을 놓쳐버린 것 같았습니다. 데이비드 패커드와 밥 노이스를 만나 이렇게까지 실패한 것에 대해 사과하고자 했습니다. 저는 실패의 본보기였고 실리콘밸리에서 도망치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제 맘속에는 뭔가 천천히 다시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여전히 했던 일을 사랑하고 있었습니다. 애플에서 겪었던 일들조차도 그런 마음들을 꺾지 못했습니다. 해고당했지만 저는 여전히 일을 사랑하고 있었, 있었던 거죠. 그래서 전 다시 시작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당시에는 몰랐지만 애플에서 해고당한 것은 제 인생 최고의 사건이었습니다. 성공한 사람이라는 중압감은 다시 초심자의 가벼움으로 바뀌었고 모든 일에 덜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내 인생 최고의 창의력을 발휘하는 시기로 갈 수 있게 하였습니다. 이후 오 년 동안 저는 넥스트와 픽사를 창업하였고 지금의 아내가 되어준 그녀와 사랑에 빠졌습니다. 픽사는 세계 최고의 쓰리디 애니메이션 토이스토리를 시작으로 지금은 세계에서 가장 성공한 애니메이션 제작사가 되었습니다. 세기의 사건으로 평가되는 애플의 넥스트 인수와 저의 애플 복귀 후 개발했던 기술들은 현재 애플 르네상스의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로렌과 저는 행복한 가정을 꾸리고 있습니다. 애플에서 해고당하지 않았다면 이 많은 일들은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입에 쓴 약이었지만 저에게는 필요했던 것 같습니다. 때로는 인생이 배신하더라도 결코 믿음을 잃지 마십시오. 저를 계속 움직이게 했던 힘은 제 일을 사랑하는 것뿐이었습니다. 여러분이 사랑하는 일을 찾아야 합니다. 여러분의 연인이 여러분에게 의미하는 것처럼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일은 여러분의 삶의 많은 부분을 채울 것이고 여러분이 위대하다고 믿는 그 일을 하는 것만이 진정한 만족을 줄 것입니다. 위업을 달성하는 것은 당신의 일을 사랑하는 것뿐입니다. 그 일을 아직 찾지 못했다면 계속 찾으십시오. 현실에 안주하지 마십시오. 온 마음을 다해서 찾아내면 그때는 알게 될 것입니다. 모든 위대한 관계들이 그러한 것처럼 시간이 갈수록 더 나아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계속 추구하십시오. 안주하지 마십시오. 저의 세 번째 이야기는 죽음에 관한 것입니다. 열일곱 살 때 이런 구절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매일을 인생의 마지막 날처럼 산다면 언젠가는 꼭 성공할 것이다. 이 글에 감명받은 저는 그 후로 지난 삼십삼 년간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면서 제 자신에게 묻곤 했습니다. 오늘이 내 인생 마지막 날이라면 지금 하려고 하는 일을 할 것인가?
며칠 연속 no라는 대답을 얻었을 때마다 나에게 변화가 필요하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곧 죽는다는 생각은 인생의 결단을 내릴 때마다 가장 중요한 도구였습니다. 모든 외부의 기대, 자부심, 수치스러움, 실패에 대한 두려움 등은 죽음 앞에서는 모두 떨어져 나가고 정말로 중요한 것들만 남기 때문입니다. 죽음을 생각하는 것은 무엇을 잃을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에서 벗어나는 최고의 길입니다. 여러분은 죽을 목숨입니다. 그러므로 가슴을 따라 살아야 합니다. 저는 일 년 전 무렵에 암 진단을 받았습니다. 아침 일곱 시 삼십 분에 검사를 받았는데 췌장에 악성 종양이 보였습니다. 그때까지는 췌장이 뭔지도 몰랐죠. 의사들은 거의 치료할 수 없는 종류의 암이라고 했습니다. 또 길어, 길어야 삼 개월에서 육 개월밖에 살 수 없다고 했죠. 주치의는 집으로 돌아가 신변 정리를 하라고 했습니다. 죽음을 준비하란 뜻이었죠. 그것은 내 아이들에게 십 년 동안 해줄 것을 단 몇 달 안에 해내야 한다는 말이었습니다. 임종할 때 가족들이 수월하도록 매사를 정리하라는 말이었습니다. 작별 인사를 준비하라는 말이었습니다. 그렇게 시한부 인생을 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저녁 조직검사를 받았는데 위장을 지나 장까지 내시경을 넣어 췌장에서 암세포를 채취하는 조직검사였습니다. 저는 마취 상태였습니다. 나중에 아내가 말해주길 의사들이 현미경으로 세포를 분석하면서 갑자기 울먹거리기 시작했답니다. 수술로 치료가 가능한 희귀한 종류의 췌장암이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수술을 받았고 감사하게도 지금은 나았습니다. 그때만큼 제가 죽음에 가까이 가본 적은 없는 것 같습니다. 또한 앞으로도 수십 년간은 그렇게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런 경험을 해보니 죽음이 때론 유용하다는 것을 머리로만 알고 있을 때보다 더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아무도 죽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천국에 가고 싶다는 사람들조차도 죽어서까지 가고 싶어 하지는 않죠. 그리고 여전히 죽음은 우리 모두의 숙명입니다. 아무도 피할 수 없죠. 그리고 그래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죽음은 삶이 만든 최고의 발명이니까요. 죽음은 삶을 대신하여 변화를 만듭니다. 죽음은 구세대를 대신하도록 신세대에게 길을 열어줍니다. 지금 이 순간 신세대는 여러분입니다. 그러나 머지않아서 여러분도 구세대가 되어 사라져갈 것입니다. 너무 극단적으로 들렸다면 죄송하지만 엄연한 사실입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삶을 사느라고 인생을 낭비하지 마십시오. 타인의 생각의 결과물에 불과한 도그마에 빠지지 마십시오. 타인의 견해가 여러분 내면의 목소리를 삼키지 못하게 하세요. 또 가장 중요한 것은 가슴과 영감을 따르는 용기를 내는 것입니다.
이미 여러분의 가슴과 영감은 여러분이 되고자 하는 바를 알고 있습니다. 그 외의 모든 것은 부차적인 것이죠. 제가 어렸을 때 지구백과라고 하는 놀라운 책이 있었는데 저희 세대에서는 바이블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여기서 그리 멀지 않은 멀로파크에 사는 스튜어트 브랜드라는 사람이 쓴 책인데 시적 감각으로 살아있는 책이었지요. 피씨나 전자출판이 존재하기도 전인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이었기 때문에 타자기, 가위, 폴라로이드로 제작된 책이었습니다. 구글이 등장하기 삼십오 년 전에 책으로 된 구글 같은 거였죠. 이상적으로 만들어진 이 책은 깔끔한 도구와 훌륭한 개념이 넘쳐났습니다. 스튜어트와 친구들은 몇 번의 개정판을 내놓았고 수명이 다할 때쯤에 최종판을 내놓았습니다. 그때가 칠십 대 중반, 제가 여러분 나이대였죠. 최종판의 뒤쪽 표지에는 이른 아침 시골길 사진이 있었는데 겁없는 사람이나 히치하이킹을 할 수 있는 그런 풍경이었습니다. 그 사진 밑에는 이런 말이 있었습니다. 항상 갈망하라, 우직하게 나아가라. 그것이 그들의 작별 인사였습니다. 항상 갈망하라, 우직하게 나아가라. 제 자신에게도 항상 그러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새로운 시작을 위해 졸업하는 여러분들에게 같은 바람을 가집니다. 항상 갈망하라, 우직하게 나아가라. 감사합니다. Stay hungry, stay foolish.